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치메카에서 양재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맡게 된 우송이 강사라고 합니다. 자, 통합사회랑 한국사를 이제 같이 맡게 될 건데요. 어, 일단 빨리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일단 고등학교 일 학년 때도 통합사랑, 통합사회와 한국사는 일 등급을 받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정말 필수, 네, 숙제입니다. 어, 일단 저는 이렇게 여기 학원들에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어, 또 이제 밀크티 온라인에서도 이제 온라인 강의를 지금 되게 꾸준히 오랫동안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 학년 뭐 통합사회나 그다음에 한국사는 아이들 성적 만드는 데 있어서는 어머님들이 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 소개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대치동에서 이제 아이들 수업을 굉장히 많이 가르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매 시험 때마다 사실 뭐 일 학기, 일 학기건 아니면 이 학기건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어, 백 점도 굉장히 많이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권 학생들, 그 다음에 이제 중위권 학생들, 하위권 학생들도 제 수업을 듣고, 어, 뭐 상위권 학생들은 이제 그 성적을 계속 유지를 하거나 이제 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 수직 상승하는 그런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성적이 매우 많이 올라요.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수업을 듣고 있고요. 어, 일단 통합사회가 어떤 부분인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어, 현장에 오신 어머님도 계시는데, 어, 통합사회에 대해서 많이 보셨나요? 혹시 어떤 부분을 수업을 하는지? 아, 네네. 그럼 한번 빨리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통합사회는 이제 팔 단위에 해당이 되고요. 어, 국어, 국어, 영어, 수학 못지않게 통합사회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통합사회, 통합과학 똑같은 비중인 거 아마 알고 계실 거고요. 단원은 일 단원부터 구 단원까지 이제, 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일 단원 같은 경우는 보통 대부분의 학교가 중간고사, 첫 번째 중간고사 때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내용 자체는 생활과 윤리, 세계사. 자, 난이도는 중한데요. 문제는 학생들이 혹시 국어가 조금 힘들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이 부분이 좀 점수가 안 나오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말장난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어려운 편인데, 어, 저는 이제 양재고등학교가 어떤 형식으로 이제 어떤 유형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학생들한테 정말 중요한 포인트만 수업을 가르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단원 같은 경우는 어, 여기 부분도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많이 출제가 돼요. 양재고는 이제 시험 범위에 해당이 될 거고요. 일 단원, 이 단원이 시험 범위에 출제가 됩니다. 중간고사 때. 자, 여기 부분은 이제 한국지리, 세계지리, 그리고 생활과 윤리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골고루 포함이 되어 있어요. 한 단원에. 그리고 난이도는 상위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자제분이 아이가 여학생인가요? 남학생인가요? 아, 네네. 여기 남학생 같은 경우는 성적을 어, 그 유형을 봤을 때 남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단원 부분은 좀 잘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일 단원 부분은 아무래도 국어적인 부분이고 꼼꼼히 봐야 되기 때문에 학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아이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인데, 여기 부분은 그래프나 도표, 지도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는 편이어서 난이도가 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삼 단원은 난이도가 중이고 내용 자체는 한국지리인데 사실 무난한 편으로 나옵니다.
여기 부분은 아이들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다 잘 봐요. 자, 그리고 이제 관건이 되는 부분이 사 단원, 오 단원인데 사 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법과 정치, 그러니까 달달달달 외워야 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남학생 같은 경우는 요 사 단원을 할 때 굉장히 막 귀찮아하고 힘들어하고 합니다. 왜냐하면 암기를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꼼꼼하게. 자, 여학생들은 이제 외우는 걸 조금 좋아하기 때문에 좀 잘하는 편이고요. 난이도가 상당히 있게 나옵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상으로 나올 거고 여기 부분에서 시험 범위가 포함이 된다. 그럼 성적이 조금 안 나와요. 양고는 사 단원이 역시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출제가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오 단원 역시 난이도는 상이 되겠습니다. 경제 파트고요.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부분이에요. 상위권 학생, 하위권 학생 모두 다 경제 부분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뭐 사회 과목인데 계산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학생들이 아니 왜 계산해야지? 경제 너무 어려워. 이렇게 하는 학생들 정말 많고요. 특강으로도 따로 수업을 듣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난이도는 사 단원, 오 단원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육 단원 같은 경우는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가 포함이 되고요. 난이도는 상이지만 여기 부분은 꼼꼼하게 공부하면은 성적 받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대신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 정말 성적이 안 나오는 그런 단원이고요. 자, 칠 단원 역시 사회문화 세계지리 파트고요. 난이도는 중상이에요. 이 단원과 칠 단원이 좀 많이 겹칩니다. 그래서 지도도 많이 나오고 어, 그래프 이런 게 많이 나와요. 자, 그다음에 팔 단원, 자, 세계와 평화 역시 지리 파트가 굉장히 많죠. 그다음에 생활과 윤리. 자, 여기 부분은 사실 역사 부분도 좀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 단원 구 단원인데 어, 통합사에서는 구 단원 마지막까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 지리 파트고 난이도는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대다수의 단원들의 지리 파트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싶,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프, 도표, 세계지도 이런 거를 좀 꼼꼼하게 아이들이 봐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약하죠. 그래서 이제 수업 때 아이들한테 중점적인 거 포인트만 잡아서 좀 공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사인데요. 혹시 아이가 중학교 때는 한국사 통합, 아, 사회랑 한국사 같은 거 좀 잘했었나요? 그쵸? 이 보통 이제 중학교 때는 이제 사회나 한국사 같은 경우에 역사 파트 같은 경우에 학교에서 이제 찝어주거나 그다음에 이제 조금 쉽게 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아, 사회나 뭐 역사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 전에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 삼 일 전에 벼락치기 해도 아이들이 어, 성적이 잘 나왔어요 이런 애들 정말 많아요. 근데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어, 정말 달라집니다. 특히 한국사 같은 경우는 똑같은 역사인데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고 굉장히 자세히 내고 교과서 귀퉁이에 있는 거 시험에 내지 않을 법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학교 특성에 맞춰서 맞춤 수업을 해야지만 성적이 나오거든요. 특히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통합사회나 한국사가 점수가 구십오 점 이상이 되지 않으면은 일 등급 받기가 정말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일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만점을 목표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고등학교 일 학년 한국사를 보시면은 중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원래 개정 이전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예요. 단원이 굉장히 세부적으로 쪼개져 있었어요. 단원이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개정판 보시면은 단원 자체가 일 단원부터 사 단원까지 단원 자체는 굉장히 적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양재고도 마찬가지인데 일 학년 때 일 학기 중간고사가요, 일 단원 거의 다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내용이 선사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예요. 그래서 구석기, 신석기들이 굉장히 잘하는 파트예요. 제일 앞부분은. 자, 그 양재고 같은 경우는 고려 말까지 보통 시험 범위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많은 분량이거든요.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런 한국사기 때문에 역시 어, 통합사에 못지않게 단위수는 조금 적지만 한국사도 같이 준비를 꼭 해주셔야지만 아이들이 당황하지 않고 성적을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일 학기 때는 일 단원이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단원도 반 정도가 들어갑니다. 나머지 이제 삼 단원, 사 단원 같은 경우는 이 학기 시험 범위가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내신 대비 때 반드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자, 어, 한국사 같은 경우는 단순 암기는 아닌데 필수 암기 파트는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순 나라별 특징 포인트 잡아야 되는데 학생들이 한국사 제일 어려워해요. 그리고 오히려 상위권 학생들이 한국사 굉장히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국사 필수적으로 듣기 때문에 미리미리 조금 수업을 들어주셔야 되겠고요. 자, 킬링 포인트 잡아서 킬러 문제까지 확실하게 잡아야지만 일 등급 받을 수가 있고 이 등급까지도 무난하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기 나머지 부분은 제가 이제, 어, 이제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데 여기 부분은 이제 어머님들이 보시기 편하게, 어, 이제 참고하는 그런 사항이기 때문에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통합사회를 잘 준비해놔야지만 나중에 이 학년, 삼 학년 됐을 때 이제 문과 쪽으로 우리 아이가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통합사회 내에 있는 그 부분에서 그냥 적성에 맞는 부분, 과목을 선택해서 이 학년, 삼 학년도 잘 준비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참고사항이니까 어, 좀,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 자잘한 글씨들은 어머님들께서 이제 읽어보시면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국사는 필수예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내신 대비를 하는데 일 학년 때 보통의 학교들은 이제 일 학년 때 과정이 끝나요, 한국사가. 그리고 이 학년 때 건너뛰고 삼 학년 때 수능 필수 과목이죠. 그래서 일 학년 때 잘 준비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삼 학년 돼서도 어, 무리 없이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통합사의 과목이 이게 다 통합사의 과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사회 파트, 지리 파트, 윤리 파트, 역사 파트로 나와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내용들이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우는 선택 과목이에요. 근데 요 내용이 다 통합적으로 된 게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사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 통합사회를 잘 준비해 놓으면은 내가 사회문화가 맞는지, 생활과 윤리가 맞는지, 지리 파트가 맞는지 아이들이 잘 선택을 해서 나중에 잘 선택 과목을 정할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제 학생들 어, 그냥 이렇게 책만 보고서 공부를 하게 되면 좀 지루해요. 그래서 피피티로 이제 아이들 수업을 하게 될 거고, 양재고등학교에 맞춘 그런 통합사회, 그 다음에 양재고등학교에 맞춘 한국사 수업을 할 거라 가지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피피티 수업을 하게 되면은 좀 덜 지루하고 더 흥미도도 높고 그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수업을 할 때 어머님들과 함께 이제 피드백을 좀 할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금 어느 정도 성취도가 있는지 확인도 하실 수가 있고요. 궁금하신 점은 뭐 언제든지 문의를 주셔도 되는 부분이고요. 어, 혹시 어머님께서는 통합사회나 한국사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아, 현재는 <laughs> 네, 없으세요. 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아이들이 중학교 때는 한국사나 역사는 시험에 잘 봐요. 근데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어, 혼자 공부를 했을 때 약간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학교별 수업에 맞춤 수업을 어, 좀 해주셔야지만 아이들이 좋은 성적을 좀 유지할 수 있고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저는 설명을 드리고요. 어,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